가라, 건 앞으로 돌.
아.
아. 돌격.
예. 어.
아. 되는 게 없네.
보라색 누구야?
되지?
나야.
노란색은 나야.
노란색 또 뺏겼어.
이해해.
뭐 씨발?
뭐 이 새끼야?
어, 뭔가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 어.
들어왔다. 자, 사진 한 방 찍고 갑시다. 자. 포스트. 어.
계단 대형, 계단 대형.
계단 대형.
아, 나와봐. 씨발 올라가게.
계단 대형.
계단 대형.
시작부터 아주 그냥.
야.
아니.
계단 대형.
오.
어, 잠깐만, 벌레
길 만들고 있잖아.
벌레가 있네.
아.
아, 가만히 있어.
아, 있어. 다 같이 올라가 있으면 점프하지 마. 예.
아, 오.
이씨.
이런 씨.
안돼.
빨리 점프해, 점프해.
야, 점프 존나 해, 점프 존나 해.
아, 모르겠다.
뭐 이거.
아,
야, 올라가, 올라가.
씨발 일자, 일자, 일자 맞추고.
오케이, 오케이.
그, 그 가운데에서 열쇠 먹고 점프하고.
가만히 있어.
아, 제발.
이야, 이야, 이야.
야.
야, 야.
저거 어떻게 먹어?
야.
야, 야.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야.
땡땡땡땡땡.
와, 슈팅 게임.
아, 아, 아,
아, 아, 아, 이걸 죽네.
이 새끼야.
어, 못 지나간다.
아, 진짜 포비.
알았어, 갈게, 씨발, 나와봐. 열쇠가 저기 있잖아. 그렇게 밀면은 나 어떻게 올라가니?
<laughs>
나, 나, 나 어떻게 하라고?
어, 됐다.
좆됐다.
아니, 이거 어떻게 해.
어쩌라고? 아니, 뭐 어쩌라고? 아니, 니가 가만히 저 밑에 가잖아.
저 높이 올라가야 되는데?
아, 밀죠, 밀죠.
에, 다 넘어, 다 넘어, 혹시 몰라.
아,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너무 밀면 안 되지. 야, 이러면 안 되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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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네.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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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으, 씨, 간 떨리게 하네.
오케이, 마지막에 보라색.
나와 이것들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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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내 머리
다 올라가고, 다 올라가고.
내 머리 밟지 마.
얘들아, 그 내리고 싶은 마음은 알겠어.
그러니까 다 최, 얘들아, 최고 도달점까지 간 다음에. 최고 도달점. 준비, 준비. 아, 준비, 씨발놈들아.
어이없지. <laughs>
빨리 가!
한 명씩 가면 한 명씩 해야 돼, 한 명씩 이거 천천히. 길막에, 길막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아!
아, 이걸 그 바로 가면 어떡해.
빨간색.
아, 한 명씩 천천히 가자고. 내가 방금 말했잖니.
어, 이렇게?
아, 뒤질래?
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어, 됐다.
제발, 제발, 천천히, 천천히, 얘들아.
오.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야, 여기서, 여기서 좀 역적이다.
진짜 역적이야, 이거.
<laughs>
<laughs> 거나, 거나 너 역적되는 거야, 진짜로. 어, 어, 휴.
어.
누구?
아, 이게 뭐야, 씨.
<laughs>
칙칙, 벅벅.
어.
자, 자, 여기서 한번 멈췄다 가실게요.
야, 나 숨이 쉬어.
어, 야, 여기, 여기서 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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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돼, 이거 돼? 돼? 돼?
달려, 달려, 달려,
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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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존나 달리면 돼.
어.
예, 빨빨, 빨빨, 빨. 그 다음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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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봐주고, 그렇지. 아니, 아니, 길은 터줘야지, 내가 올라가지. 오케이, 이거 잘 조심해서 넘어가고. 두 명만 넘어가자, 일단.
내 친구인가?
워칭, 워칭.
그런 듯.
채우고. 아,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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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날 믿어?
천천히 컨트롤 하면서 오면 돼, 천천히. 그냥 하나 넘고, 하나 넘고.
야, 니가, 니가 그냥 위로 가라. <laughs>
아, 오케이.
그래, 그러니까 날 믿냐고. <laughs>
<laughs>
저 정도는 할 줄 알았지.
응. 올키.
올킥. 어우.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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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반 먹네.
어?
<laughs>
어?
응?
<laughs>
준비. 그녀는 대체. 다 깬 거 아니야?
겠네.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직,
예.
어.
아직 멀었네.
<laughs> 다섯 개 넘었네.
아직 멀었어.
안 불안할까?
<laughs>
예.
빰빰빰빰.
<laughs> 이 새끼 뭐야?
남의 자리 침범하지 마, 이 쓰레기들아.
저도 가요.
야, 씨. <laughs>
<laughs> 아, 안 돼, 이 미친놈아!
불렀어요.
아, 저기 있다. 하하.
저도 가요.
이웃해요, 이웃.
또라이들아.
이웃해요.
다 꺼져, 다 꺼져, 다 꺼져.
또라이.
저도 튀기기.
뭐야?
오.
이게 붕,
어, speed up, speed up.
피더?
어, speed up, speed up.
이웃해요.
이웃해.
<laughs> 이-
미친 새끼들.
이웃해요.
이웃해요. 에라이 모르겠다, 씨발.
야, 이 씨발.
심해.
야, 야, 저건 심했잖아. 야, 무슨. 야, 야, 저건 심했지. 아, 나 이렇게 박아야겠다. 에라, 모르겠다.
이건 뭐야?
<laughs> 난 옛날부터 테트리스를 못했어.
나도.
아, 못해도 존나 못하네.
<laughs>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가자.
아, 나 자꾸 스페가 안 돼. 빌릴게요.
어렵으면 아, 어, 아니, 아 꺼져요, 꺼지라고.
<laughs>
<laughs> 아, 씨발.
내가 넣어줄게, 저기.
아, 씨발.
이렇게. <laughs>
아니, 양쪽에서 길막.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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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씨발 놈들.
야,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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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 이사 가야 될 것 같아. 이웃이 너무 쓰레기 같아.
아니, 아니, 내 양 옆집이 미친 양아치 새끼야.
<laughs>
어, 씨발 옆집 왜 이래? 아.
왼쪽은 나 군복방 마냥 속이 비어있냐?
야, 나, 나 할 만큼 했다.
만큼의 이 새끼들아.
아, 씨발, 미친 여기 어디야?
아, 새끼들. 아, 새끼들 뭐야 진짜.
<laughs>
야, 밑에만 하면 돼, 밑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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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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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밑에, 밑에만, 밑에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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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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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됐다.
그러게.
나 일, 일자로 존나 파는 중, 일자로 존나 파는 중.
공이 너무.
아!
야, 이 씨발, 진짜.
형 다 잃었어 씨발.
우 볼파크한 사 어?
어, 이거 깨야 되나 보다. 아이, 누가 이.
하나 둘 점프.
아?
싱긋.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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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점프 점프 점프.
에헴.
약간 줄넘기 같은 거야, 단테 줄넘기.
아 개못해 진짜.
얘들아. 계속 넘겨주고 있는 것 같은데, 나?
아. <laughs> 아.
야, 오, 존나 빨라. 어휴, 씨발. 아유, 씨.
<laughs> 대가리로 다 막아.
아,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앞에서 블로킹 오지게 하네.
야, 씨발, 내가 몇 번 넘겨줬는데, 씨발. 다 실패해놓고서.
뭐야 이거는?
이, 이, 이.
에이, 뭐 하는 거야?
나는.
이제 버리자.
내려.
<laughs>
<laughs>
아니, 너는 땡기지 말라고.
아니, 이쪽 보고 땡기고. 아,
나 밀면 어떡해 그냥.
내가 다 버렸는데.
나 갖다 버려서 분리수거하냐?
가자. 나 해줘.
나, 근데 나 어딨어?
<laughs> 몰라.
나, 나 어딨어?
몰라.
은비야, 나 좀 뱉어줘. 은비야.
<laughs>
이 새끼야.
아?
나 좀 놔줄래? 어어어?
<laughs>
<laughs>
<laughs> 저기요.
예, 예.
들어가줘.
너무
그거 레드.
아니, 아니,
자. 이번 교육.
아니, 왜 민트배가 여기서 나와, 씨발.
조심, 조심.
아. 가야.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볼 시간 없다 이 새끼야.
오.
어어어어.
그러지 마, 넘어.
야, 야, 길, 길. 으씨.
어어.
하이야!
어, 안 와, 안 와, 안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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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가, 아,
아이씨, 미친 새끼.
나.
와, 진짜 개또라이다 진짜.
나 아직 너희들이랑 헤어지고 싶지 않아.
야.
아, 제발.
아니, 아니, 미친 소리 하지 마. 너 진짜 죽여버릴 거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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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진짜 제발.
너 진짜 죽여버릴 거야.
제발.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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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laughs>
너희들과 헤어지고 싶지 않아, 이 지랄하네.
월드 클리어.
와.
아,
으.
아, 빡세다.
빡셌다.
바로 꺼, 씨발.